다른 사람이 와서 예배드리고 와서 코로나십구 걸렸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보여줄 수 있으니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영광이십니까? 죄 짓다가도 코로나십구 걸리고 그런데 제가 저번에 지금 아는 목사님이 한번 뭘 좀 보라고 그래서 봤어요. 유튜브를 내가 다른 잘 안 보는데 그 교회가 한 만 명 정도 모이는데 비대면 예배 드리는데 그러면 유튜브에 올렸으니까는 그 교인들이 만 명 정도 나왔으면은 최소한도 조회수가 칠, 칠, 팔천 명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그 목사님이 이제 보라고 봤더니 천 명 조금 넘어요. 만 명 모이는 교회가 비대면 예배 드려갖고 유튜브에 올렸는데 유튜브에 조회수가 천 명이 넘었다. 그 목사님이 나에게 물어봐요. 목사님은 그 성도들 비대면 다 참가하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수차례 얘기했지요. 비대면 예배 드리라 해갖고 예배 집에서 예배 안 드리고 식당에 가서 마트에 가서 코로나십구 걸려서 온다고 하면 그건 정부 책임지고 있는 거냐. 문재인이가 책임져야 되고 정세균 총리가 져야 된다고. 제가 페이스북에도 카카오스토리에도 정세균 총리 목을 먼저 쳐라 올렸어요. 정의당 국회의원 여섯 명이 다 보냈어요. 그리고 국회의원들, 공무원들 월급 일 년치를 다 내놓으라. 서민들은 지금 고통당하고 아픔을 당하고 문을 닫는데 국회의원들은 국민안의 세금 가지고 월급 잘 받아 좀먹으면서 주일날 예배 못 드리게 하고 말이야. 비대면 예배 드리라고 말이야. 다 월급 일 년치 내놓으라고 합니다. 그리고 철저히 해결하고. 나는 문재인 안 찍었습니다. 박근혜도 안 찍었습니다. 근데 박근혜가 있을 때 메르스가 한창일 때 문재인이 뭐라 했습니까? 박근혜와 정부가 책임져라. 백성에게 사죄라. 방역을 잘못했기 때문에 메르스가 왔으니까 박근혜 정부, 박근혜 대통령 철저히 국민에게 사죄라고 문재인이가 얼마나 많이 그랬습니까? 나 박근혜 안 찍었습니다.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우한에서 피를 막 들어왔을 때 전문가들이 중국 사람들 못 오게 해라. 근데 만 명 이상이 와갖고 거기 쳐들어왔잖아요. 근데 그걸 전부 다 지금 한국계가 뒤집어 쓰고 있어요. 지금 문재인 정세균이가 한국계 비대면 예배, 오늘도 문자가 왔어요. 비대면 예배 드리라고. 오늘 아직 구청에서 아직 안 나왔어. 오늘 왔다, 가, 왔다 갔어요?
예.
내가 무서워서 도망간다? 나 못 봤네.
아니, 문재인이가 지가 잘못해놓은 거를 물어보지도 않고 사과하지 않고 교회에다가 지금 뒤집어 씌워갖고 비대면 예배드리라고 박근혜 정부 때 메르시 때를 어? 박근혜와 정부가 방역 못해서 그렇다고 그러면 철저히 해결했으면, 그럼 지가 대통령 됐으면 저도 사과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내가 하면 로맨스고 다른 스캔들입니까? 내가 하면 적이고 다른 악입니까? 아니잖아요. 그래서 박근혜 정부 때는 교회에서 뭐 비대면 예배드리는 말 안 했잖아요. 아, 근데 지금 문제는 어떻습니까? 희나가 교회 잡아먹지 못해갖고 말이에요. 정세균 총리도 그렇고. 문재인 정세균 철저히 해결하고 하나님께 들어올 수 있는 대통령과 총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예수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래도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우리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 우리는 그래도 하나님께 찾아야 됩니다. 문제 물어갈 것이 아니고 문재인도 회개하고 정세균도 회개하고 교회를 핍박하지 않게 해달라고. 교회 비대면 예배드리고 계속 문제 보내지 말고. 정세균 총리가 어땠습니까? 노래방 막 개방하고 술집도 막 개방하고 막 어, 주점주점 막 할 때는 그냥 놔두고 교회만 비대면 예배 드리라고 그랬잖아요. 이태원 클럽 같은 거 다 놔두고. 그리고 교회부터 잡았어요. 교회부터. 예? 교회부터 비대면 예배 드리라고. 뭐 난 좌파니 우파니 그런 거 다 따지지 않지만 그러니까 지금 좌파니 우파니 소리가 막 나오는 거예요. 왜 제가 오늘 서론에 이 말씀 드리냐? 교회는 예배가 생명입니다. 교회는 기도가 생명입니다. 교회는 전도가 생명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그래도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기도할 수 있고 찬송 드시는 거 감사하시고 어떤 사건 속에서도 여러분이 믿음의 절개를 지키시고 믿음을 팔아먹지 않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우리가 구월달에 화요일 어머니 기도회, 금요일날 오전 기도회를 방언했어요. 코로나십구 때문에. 제가 목회 사십일 년 하면서 공식적인 이 기도회를 올 수도 배운 것은 금년의 처음입니다. 가슴이 아프고 하나님께 죄송스럽고 미안해서 하나님 아버지 죄송합니다. 제가 믿음이 죽었나 보네요. 코로나가 무서워서 매주 화요일날 기도회도 멈추고 기도회도 멈추고 용서하옵소서.
그래서 제가 그 시간에 노방전도합니다. 내가 매주 월요일마다 전도했는데 구월달에는 어머니 기도도 못해줘. 화요일날, 금요일날 기도도 못하니까는 하나님께 미안해서 예수님께 죄송스러워서 그래도 제가 노방전도를 좀 해내왔다. 저는 기도합니다. 아버지 목사 신광우가 목회하고 목사 신광우가 기도하고 목사 신광우 노방전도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목사 신광우야 사명감당 잘하고 왔다. 예수님께서 목사 신광우야 적은 일에 충성 잘하고 왔다. 성령께서 목사 신광우야 너 맡은 달란트 잘 맡고 왔다. 이런 속기를 듣기 위하여 기도하고 전도하고 목회하는 목사 합니다. 사람이 알아듣든지 안 알아듣든지 두 명이 나왔든지 세 명이 나왔든지 설교 준비는 똑같이 제가 하겠습니다. 한 생명이 온천하도록 바꿀 수 없다고 했으니 오늘 여기 여러분들 몇 명? 칠, 팔 명 명이 모였지만은 여러분의 생명은 전 세계 온 세상 우주를 주고도 바꿀 수 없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몸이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여러분의 몸이 예수의 성전입니다. 여러분의 몸이 성령의 교회입니다. 에클라시아, 세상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내셨다. 죄에서 불러내시고 마귀에서 불러내시고 지옥에서 불러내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아들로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땅으로 삼아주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어저께도 기도원 갔다 와서 우리 권사님께 찾아갔어요. 갔더니 오늘 교회 나가면 돼. 그래서 어머니 요번 주까지만 그냥 집에서 기도하십시오. 다음 주일날은 제가 하늘이 주중 나도 경찰이 나를 잡아가도 이 십일월 첫 주보다는 오십오 가겠습니다. 그랬어요. 송은이 성도님을 제가 한 일주일 전인가 추석 연휴 쉬고 시월 십일일 날 그때서부터 나오십시오 그랬어요. 그때 뭐 집합명령이 뭐 해더라도 나와서 예배드리게 해야 되겠고, 이제는 우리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실, 감옥 가도 하나님 함께 하시, 좋은 환경도 하나님 함께 하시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요셉이 감옥에 갔더니 주님이 함께 하셨다. 요셉이 팔려갔더니 주님이 함께 하셨다. 요셉이 억울한 점 쓸 때 함께 하셨다. 고난 가운데서도 억울한 점 쓸 때도 주님을 요셉과 함께 하셨다. 이 말씀이시죠. 우리는 즐거울 때도 어려울 때도 고난할 때도 주님이 함께 하시는 사실을 믿으시고, 오늘 올바른 게 못된 교회, 오늘 오십사 번째 다 같이 은혜 받겠습니다. 본론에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 천사들 앞에서 신하리라. 그 이름을, 우리 이름을 오늘 예수님께서 사데교회 하시는 말씀이 사데교회 성도들 중에서 내 이름을 위하여 잘 견디고 참았다. 오늘 우리 코로나십구를 통해서 제가 마음 먹기를 하나님께서 우리 한번 신앙을 점검해 놓은 거 아닌가 싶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암흑의 성도야, 네가 세상에서 내 이름을 부인하지 않았구나. 하나님, 암흑의 성도가 성도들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내 이름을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 천사들 앞에서 신하리라. 하나님 말씀 넘어가고 말씀드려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신하면 나도 하늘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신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오늘날 기독교 신자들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교회에 나간다는 말 하기가 부끄럽다고 그래요. 사랑제일교회에서 확진자가 천 명 이상이 나와서 한국 전체 교회가 지금 전도문이 막히고, 신천지가 나왔을 때 그래도 웬만한 사람들은 신천지가 이단이라는 것을 대충 아는데 사랑제일교회는 한기총, 한국기독교연합총회예요. 쉽게 말하면 한기총이란 말은 줄임말인데 한국기독교 총연합회예요. 한국에 오만 개가 있는데 그 당시를 우리 교단 합동측도, 통합측도, 감리교도, 성결교도, 순복음교도 거기 다 교단이 가입이 된 거예요. 근데 뭐 한기총 총연합회장이 누구냐? 대표장이 전광훈 목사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사랑제일교에서부터 그 나왔으니까 한국교회를 싸잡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까불지 마, 나한테 죽어. 그 얘기를 했더니 신천지에서 기도 가다 보니까 그 대형차에다가 큰 대형차에다가 하나님 까불지 마, 나한테 죽어 크게 써붙여. 신천지에서요. 도로 옆에다가 큰 차 사십오 석 갖다 놓은 거. 여보 저거 봐라, 저거 봐라. 하나님 까지 마라. 나한테 죽어. 신천지 그때 막 기독교 한국 기, 기독교에 막 핍박을 했잖아요. 막 응? 욕을 했잖아요. 막. 응?
신천지 지역구보다도 전광훈 목사가 사랑제일 지역구가 더 큽니다. 정통 기독교까지, 정통 교파까지 싸다가 그냥 갔으니까는 뭐라고 나오냐면 크리스찬 신문에 나 교회 다닙니다 말하기가 창피해되는 거예요. 그 사람 구원받겠어요? 구원받기 심히 어려워. 코로나 십구가 지금 한국교회를 핍박하고 문재인에서부터 정세균 총리가 한국교회를 잡아먹으려고 하지만은 그래도 하나님 나의 아버지고 예수는 나의 구세주고 성령이며 말미암아 내가 구원받고 천국 간다고 사람 앞에서도 담대하게 말할 때에 그 당시 심장마비로 죽으면 천국 가고 구원받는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너희가 사람들 앞에서 나의 신앙한다. 예수 믿는다. 하늘께 지금 비대면 아니고 대면 예배 드린다. 한 번도 예배 빼본 적이 없다. 자신하게 말할 수 있는 건 믿음, 신앙. 사람이 두려워서 교회 안 나간다고. 교인이 아니라고 말하면 그 사람 구원받기 힘들어요. 사랑하는 하나님 성도 여러분들, 숫자가 많이 나오고 기도가 좋지만 숫자가 적게 나온다 해서 기죽을 필요는 없어요. 교회가 크다고 하나님이 거기에 구원을 말해주는 게 아니에요. 교회가 작다고 하나님 거기에 구원을 적게 해주는 게 아니에요. 아시아 일곱 교회, 사대 교회 다 그런 게 아니에요. 몇몇 사람만 신앙이 좋고 그래서 신을 입고 다니는 사람들 사대교회 몇 명 나오는지 몰라요. 몇몇 사람이 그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하고 올바른 성도가 있어서 사데교회가 지금 칭찬 듣고 책망도 들었어요. 지금 한국의 더블유씨씨, 케이엔씨씨 지금 탈퇴해야 된다고 지금 교단들이 지금 일어나는 교단들이 있어요. 더블유씨씨는 어떤, 어떤 겁니까? 천주교하고 손잡고 불교하고 손잡고 다 구원자다, 구원자다. 그래서 지금 명성교회 원로 목사 김상호 목사가 지금 바가지 요구도 먹고 있잖아요. 부산에서 몇 년도입니까? 더블유씨씨 할 때 천주교는 우리 큰 집이다. 절간에 중국하고도 다 손잡고 지금 그냥 김장환 목사 얼마나 욕도 먹고 있어요.
근데 나는 여러분에게 아시아 일곱 개의 올바른 게 못된 길을 전해서 제가 깨달은 적이 있어요. 사데교회도 쉽게 말하면 두파요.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신앙생활을 엉터리하는 사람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사데교회에 열심히 몇몇 사람이 신호 신고 다니고 그 핍박 가운데서도 기도하고 신앙의 절개를 지키니까 그 몇몇 사람들에게 칭찬해 주셨어요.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우리 교회는 더블유씨씨 가입되지 않았지만 우리 교회에 나온 사람 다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우리 교회들 여기 몇 명 나왔지만 우리 교회들 여기서 다 알, 알는 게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은 부패하고 썩은 교회들이 있지만 그래도 몇몇 사람 말씀을 그 몇몇 사람 알곡을 보시고 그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시고 그 사람들에게 칭찬해 주시고 그 사람들에게 은혜 준다는 사실을 저는 올바른 교회 못된 교회 아시아 일곱 개 말씀을 주면서 제가 굉장히 은혜를 받았어요. 옛날에는 보수교회 나가라, 믿음 좋은 교회 나가라. 물론 옳은 말이지요. 자유신학을 공부했는데 해놓은 것보다도 보수신학을 했는 게 사람은 신앙 지키고 어렵.